이건 세계 해전사에서 유례를 찾을 수 없는 기적입니다. 남중국해를 보십시오. 필리핀도 베트남도 중국이 말뚝 박으면 그걸로 끝이었습니다. 하지만 대한민국은 달랐습니다. 다들 중국 눈치 보며 숨죽일 때 오직 우리만이 당장 나가라고 외쳤고 실제로 쫓아냈습니다. 중국의 무자비한 팽창 역사상 최초의 후퇴, 이걸 해낸 건 전 세계에서 오직 한국뿐입니다. 단순한 철수가 아닙니다. 한국이 중국의 멱살을 잡고 흔들 수 있는 유일한 진짜 강국임을 만천하에 증명한 역사적 쾌거입니다. 다들 알고 계시겠지만 서해는 단순히 물고기 잡는 바다가 아닙니다. 세계에서 가장 조용하지만 가장 치열한 잠수함과 레이더의 격전지이자 수도 서울의 턱밑을 겨누는 비수와 같은 곳입니다. 그런데 이 한마당에 중국이 2018년부터 슬그머니 말뚝을 박기 시작했습니다. 그들은 이걸 연어 양식장이라고 불렀습니다. 하지만 군사 전문가들은 다 알고 있었습니다. 물고기 밥 주는 곳에 고성능 레이더와 수중 센서가 왜 필요하겠습니까? 이것은 명백히 대한민국 해군의 움직임을 24시간 감시하고 서해 해양 데이터를 훔쳐가는 유령 요새였습니다. 그런데 2026년 1월 27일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절대 물러서지 않을 것 같았던 중국이 그 거대한 강철 구조물을 스스로 뜯어내기 시작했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이 중국의 철수를 예고한 지 정확히 20일 만에 벌어진 일입니다. 중국 외교부는 기업의 자율적 결정이라며 애써 태연한 척하고 있지만 우리는 그 이면에 숨겨진 진짜 이유를 파헤쳐봐야 합니다. 덩치 큰 중국이 그것도 영토 문제에 있어서는 한치의 양보도 없던 그들이 왜 하필 지금 한국의 요구에 맞춰 구조물을 옮기는 걸까요? 이것은 단순한 외교적 제스처가 아닙니다. 한국군의 탐지자산과 대중국 압박 전략이 중국의 회색지대 전략을 물리적으로 밀어낸 현대 해전사에서 보기 드문 쾌거이자 치열한 수싸움의 결과물입니다. 이 사건을 두고 해외 군사 전문지들의 반응은 뜨겁다 못해 대일 지경입니다. 미국의 유력 안보 매체인 디펜스 뉴스와 지정학 분석지 더 디플로맷의 최근 논조를 분석해보면 이번 사태의 본질이 명확해집니다. 외신들은 이번 중국의 구조물 철거를 두고 한국형 A2AD, 즉 반접근 지역 거부 전략의 승리라고 평가하고 있습니다. 통상적으로 중국은 남중국해에서 필리핀이나 베트남을 상대로 인공섬을 짓고 군사 기지화하는 일명 양배추 전략을 구사해왔습니다. 겹겹이 포위해서 상대가 지쳐 떨어져 나가게 만드는 전술인데 이 방식이 서해에서는 통하지 않았다는 것을 중국 스스로 자인한 꼴이 되었습니다. 미 해군연구소의 분석관들은 중국이 설치한 이 관리 플랫폼이 사실상 고정형 소나 시스템의 허브 역할을 했을 것으로 추정해왔습니다. 잠수함이 다니는 길목에 고정된 청음기를 박아두면 우리 잠수함이 언제 출항하고 어떤 스크류 소음을 내는지 데이터베이스를 축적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외신들은 한국 정부와 군 당국이 이 구조물의 군사적 전용 가능성을 집요하게 파고들며 이를 무력화할 수 있는 대응 수단을 중국 측의 은연중에 내비쳤을 가능성에 주목하고 있습니다. 즉 중국 입장에서는 이미 한국군에게 위치가 다 털리고 전자전으로 무력화될 수 있는 깡통 구조물을 유지하느라 외교적 마찰을 빚느니 차라리 빼는 시늉을 하며 실리를 챙기는 계산을 했을 거란 분석입니다. 특히 주목해야 할 점은 로이터 통신이 인용한 군사 전문가의 발언입니다. 한국은 중국의 살라미 전술에 말려들지 않은 유일한 아시아 국가라는 평가가 나오고 있습니다. 중국의 살라미 전술은 맛있는 소시지를 얇게 썰어 먹듯 도발을 아주 잘게 쪼개 상대가 눈치채지 못하게 야금야금 영역을 잠식하는 중국의 교활한 전략입니다. 처음엔 민간어선, 다음엔 양식장, 결국엔 군사기지를 알박기에 대응할 명분조차 뺏어버리죠. 가랑비에 옷 젖듯 서해를 통째로 삼키려던 그들의 검은 속내가 바로 이겁니다. 이처럼 중국은 다른 여러 나라들의 영해를 야금야금 잠식해 들어오는 전술을 과거부터 쓰고 있습니다. 그런데 한국은 서해 잠정조치 수역이라는 애매한 구역에서도 해양 경계 획정 협상과 연계하여 강력한 철거 요구를 밀어붙였습니다. 이는 세계 구조물 중 가장 핵심인 관리 플랫폼을 타깃으로 삼았다는 점에서 매우 전략적이었습니다. 관리 플랫폼은 전력을 공급하고 데이터를 송신하는 뇌에 해당합니다. 뇌를 뽑아내면 남은 양식시설 두 개는 그저 껍데기에 불과합니다. 중국 해사국이 발표한 이동 경로를 보면 이 구조물은 직선거리로 약 250km 북쪽으로 이동합니다. 이것이 주는 함의는 엄청납니다. 현재 위치는 우리 해군의 작전 반경과 겹치는 핫스팟이었지만 북쪽으로 250km를 올린다는 건 사실상 한반도 작전권에서 한 발 물러나겠다는 항복 선언이나 다름없습니다. 물론 중국은 경영상의 이유라고 둘러대고 있습니다. 연어가 더 잘 잡히는 곳으로 간다는 핑계입니다. 하지만 1조 원이 넘는 국방 예산을 쏟아부으며 서해 감시망을 구축하려던 중국이 고작 물고기 몇 마리 때문에 그 비싼 구조물을 옮긴다는 건 지나가는 개가 웃을 소리입니다. 이것은 한국의 탐지 기술과 미사일 전력이 서해 전역을 커버하고 있다는 자신감을 보여준 결과이자 중국이 한국을 더 이상 만만한 이웃이 아닌 껄끄러운 경쟁자로 인식하기 시작했다는 증거입니다. 우리는 지금 단순히 고철 덩어리 하나가 움직이는 것을 보는 게 아닙니다. 동북아 해양 패권의 무게중심이 미세하게 하지만 확실하게 한국 쪽으로 기울어지는 역사적인 순간을 목격하고 있는 것입니다. 중국이 관리 플랫폼이라는 핵심 두뇌를 250km 뒤로 물렸다고 해서 우리가 안심하고 박수만 칠 상황은 절대 아닙니다. 현장에 남겨진 소위 선란 1호, 2호라고 불리는 심해 양식시설 두 기가 여전히 그 자리에 버티고 있기 때문입니다. 중국은 이것이 순수한 민간어업 시설이라고 주장하지만 군사 전문가들의 시각은 완전히 다릅니다. 현대전에서 데이터는 곧 미사일보다 무서운 무기입니다. 영국의 군사 전문지 제인스 디펜스 위클리는 최근 분석 기사에서 중국의 해상 민간시설이 인민해방군의 수중 만리장성 프로젝트와 직접적으로 연동되어 있다는 점을 지적했습니다. 겉으로는 물고기를 키우는 그물망처럼 보이지만 그 하단부에는 해류의 온도, 염분 농도, 그리고 잠수함의 스크류 소음을 수집하는 고정형 소나 array가 매립되어 있을 가능성이 99%입니다. 바닷속 환경 데이터는 잠수함이 숨을 곳을 찾아내는 지도가 됩니다. 중국이 남겨둔 두 개의 시설은 뇌는 빠졌지만 여전히 신경망처럼 작동하며 우리 서해의 해양 정보를 베이징으로 실시간 전송하는 말초신경 역할을 수행하고 있을지 모릅니다.
여기서 우리는 방위산업의 관점에서 자본의 흐름을 읽어야 합니다. 중국이 이 구조물 하나를 설치하고 유지하는 데 들어가는 비용은 한화로 약 2천억 원에서 3천억 원 규모로 추산됩니다. 세계를 운용한다면 조 단위의 프로젝트입니다. 중국 기업이 단독으로 결정해서 철수할 수 있는 금액 단위가 아닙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핵심 플랫폼을 뺐다는 것은 한국군이 이 구조물의 효용성을 0으로 만들 수 있는 치명적인 기술적 압박을 가했기 때문입니다. 한국의 LIG 넥스원이나 한화시스템이 개발한 최신형 수중감시 체계와 무인 수상정들이 이 지역을 24시간 스캔하기 시작하면서 중국의 은밀한 데이터 수집 활동이 사실상 불가능해졌다는 방증입니다. 우리가 개발한 소나 체계는 중국의 구형 센서보다 탐지거리가 2배 이상 길고 데이터 처리 속도는 4배 이상 빠릅니다. 결국 중국 입장에서는 자신들의 비싼 장비가 한국군의 타겟팅 훈련용 표적으로 전락하는 것을 막기 위해 눈물을 머금고 철수를 선택한 셈입니다. 프랑스의 해양안보 전문 매체 네이벌뉴스는 한국 해군이 최근 서해에서 보여준 작전 패턴의 변화에 주목했습니다. 과거에는 경고방송을 하고 쫓아내는 수세적인 입장이었다면 최근에는 AI 기반의 무인 전력을 활용해 중국 구조물 주변을 포위하듯 감시하며 역으로 중국 측의 통신 주파수를 분석하는 공세적인 태세로 전환했다는 것입니다. 네이버 뉴스는 한국은 중국의 회색지대 전술에 맞서 물리적 충돌 없이 전자전과 감시자산만으로 상대를 질식시키는 고도의 전략을 구사하고 있다고 평가했습니다. 이는 단순히 군사적인 승리를 넘어 한국의 방산기술이 실전적인 억지력을 발휘하고 있다는 것을 세계에 증명한 사례입니다. 우리가 만든 레이더와 센서가 중국산 장비보다 우위에 있다는 것을 데이터로 증명했기에 가능한 결과입니다. 중국이 자랑하는 물량 공세도 한국의 정밀한 기술 앞에서는 무용지물이 될 수 있음을 보여주었습니다. 우리가 이토록 이 구조물에 민감하게 반응해야 하는 이유는 명확합니다. 서해는 대한민국 수출입 물동량의 99%가 지나가는 생명선이자 경제 대동맥입니다. 만약 중국이 이곳에 알박기를 성공해서 잠정조치 수역을 자신들의 내해처럼 만들어버린다면 한국으로 들어오는 원유와 가스 그리고 해외로 나가는 반도체 수출길이 중국의 허락 없이는 지나갈 수 없는 톨게이트가 되어버릴 수도 있습니다. 이번 구조물 이전은 단순한 위치 변경이 아니라 한국 경제에 목줄을 쥐려던 중국의 소나기를 쳐내고 우리의 해양 주권을 지켜낸 사건입니다. 이재명 대통령이 언급한 철수할게라는 중국 측의 반응은 외교적 수사 뒤에 숨겨진 그들의 패배 선언이나 다름없습니다. 한국 정부가 해양 경계획정 협상과 연계하여 이 문제를 집요하게 파고든 것은 군사적 안보와 경제적 이익이 하나로 연결되어 있다는 것을 정확히 꿰뚫어본 전략적 판단이었습니다. 더욱 고무적인 것은 이번 사태를 통해 드러난 한국의 기술적 잠재력입니다.
중국의 구조물은 고정되어 있어 위치가 노출되면 전시에는 5분 안에 파괴될 수 있는 고정 표적에 불과합니다. 반면 우리 군이 서해에 배치하고 있는 차세대 감시자산들은 이동형이고 무인화되어 있어 탐지가 어렵습니다. 한국형 구축함에 탑재될 통합마스트 기술과 해양 무인체계의 결합은 서해라는 좁고 복잡한 바다에서 압도적인 효율을 발휘합니다. 중국이 250km 북쪽으로 도망가듯 구조물을 옮긴 것은 한국군 감시자산의 사정권에서 벗어나려는 몸부림입니다. 하지만 250km를 물러났다고 해서 안전한 것은 아닙니다. 이미 한국의 감시망은 그곳까지 닿아 있습니다. 이제 남은 두 개의 구조물, 일명 연어 양식장이 철수하는 것도 시간 문제일 뿐이다. 이미 뇌를 잃어버린 몸통은 한국군의 감시 아래서 아무런 전략적 가치를 발휘하지 못하고 녹슨고철로 변해갈 것이기 때문입니다. 다음은 26년 1월 14일 중국 회색지대 전략이 한국에서 망한 이유입니다. CNN 보도에 따르면 중국은 정규군이 아닌 해상민병대를 동원하여 물리적 충돌을 유발하고 상대국이 대응하면 피해자 코스프레를 하며 국제 여론전을 펼치는 가스라이팅 전술을 구사하고 있는데 서해에서도 똑같은 패턴이 반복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중국이 치명적으로 실수하고 있는 사실이 하나 있는데 대한민국은 중국이 건드려왔던 동남아 국가들과는 차원이 다른 압도적인 기술력을 갖춘 군사강국이라는 점이며 우리는 그들이 설치한 고철 덩어리를 그저 지켜보고만 있지 않을 것이라는 점입니다. 해외 군사 전문가들은 한국이 보유한 감시정찰 자산과 타격 능력이 중국의 예상을 뛰어넘는 수준이라고 평가하고 있는데 특히 최근 한국이 개발에 성공한 초소형 위성군집 시스템과 무인 수상정 기술은 서해와 같은 복잡한 해역에서 중국의 전략을 파괴할 게임 체인저가 될 것입니다. 미국의 디펜스 뉴스는 한국 방산기업들이 개발한 차세대 해양감시 시스템은 중국의 스텔스 선박까지 탐지할 수 있다고 보도하며 한국이 마음만 먹으면 서해상의 모든 불법 구조물을 실시간으로 추적하고 무력화시킬 잠재력을 지니고 있음을 강조했습니다. 중국이 서해에 깔아놓은 회색지대 전술의 핵심은 10억 원짜리 고속정으로 1조 원짜리 이지스함을 묶어두겠다는 가성비의 비대칭에 있는데 대한민국 방산업계는 이 방정식을 완전히 뒤집어버릴 무시무시한 해답을 이미 내놓았습니다. 바로 LIG 넥스원이 개발하고 미 국방부조차 성능에 경악했던 2.75인치 유도로켓 비궁과 2를 탑재한 무인 수상정 해검 시리즈가 그 주인공인데, 이는 더 이상 우리 장병이 직접 위험하게 배를 타고 나가 중국 어선과 싸울 필요가 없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네이벌 뉴스는 최근 한국은 북한의 공기부양정 침투를 막기 위해 개발했던 기술을 이제는 중국의 회색지대 전략을 파괴하는 해상 드론 swarm 전술로 진화시켰다고 평가했는데, 실제로 해검3의 경우 최대 시속 40노트의 속도로 파도를 찢으며 달려가 20km 밖의 표적을 족집게처럼 타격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이 시스템이 미국의 해외 비교 시험에서 악천후 속에서도 6발을 쏘아 6발 모두 명중시키는 100%의 명중률을 기록하며 비미국산 무기체계 최초로 미 국방부 인증을 통과했다는 사실인데, 이는 전 세계 어떤 나라의 기술로도 흉내낼 수 없는 한국 엔지니어들의 피와 땀이 만들어낸 기적과도 같은 성과입니다. 중국이 서해상에 불법 부표를 띄우거나 민병대 선박을 보내는 순간 우리 군은 수십 척의 AI 무인 수상정을 출격시켜 그들을 포위하고 경고방송을 송출함과 동시에 타격 준비까지 마칠 수 있는데, 이 과정에서 우리 장병은 단 한 명도 위험에 노출되지 않으면서 중국에게는 너희가 움직이는 모든 것이 타깃이라는 공포를 심어주기에 충분합니다. 더욱 소름 돋는 것은 한국이 구축하고 있는 감시체계의 치밀함인데, 한화시스템이 개발한 초소형 SAR 위성군집 시스템은 악천후나 밤낮을 가리지 않고 서해 전역을 30cm급 해상도로 들여다보고 있습니다. 30cm 해상도라는 것은 우주에서 바다 위 중국 선원의 밥그릇 종류까지 식별할 수 있는 수준이며, 과거에는 망망대해에서 부표 찾는 게 불가능했다면 이제는 AI가 위성사진을 실시간 분석해 몇 분 만에 좌표를 찍어낼 수 있습니다. 글로벌 디펜스 인사이트에 따르면 한국 국방과학연구소가 개발 중인 양자레이더 기술은 중국의 스텔스 도료를 무용지물로 만들 게임 체인저라며 중국이 아무리 어선으로 위장해도 한국의 양자눈을 피할 수는 없다고 단언했습니다. 이러한 대응체계가 갖는 경제적 파급력 또한 엄청난데, 이지스함 출동 비용이 수천만 원에 달하는 반면 무인 수상정은 운용 비용을 10분의 1 이하로 획기적으로 줄일 수 있습니다. 중국은 한국의 국력을 소모시키려 회색지대 전략을 썼지만 우리는 오히려 이 기회를 통해 미래전장 시스템을 테스트하고 실전 데이터를 축적하여 전 세계 방산 시장에 한국산 무인 체계가 답이다라는 것을 증명하는 쇼케이스로 활용하고 있는 셈입니다. 우리가 개발한 이 무인 체계들이 서해에서 중국의 도발을 완벽하게 차단하는 모습이 전 세계에 생중계된다면 중국의 횡포에 시달리는 동남아 국가들은 한국산 무기를 구매하기 위해 줄을 설 수밖에 없을 것이고, 이는 곧 K방산의 수출 잭팟으로 이어져 우리 경제에 막대한 달러를 벌어다주는 효자 노릇을 톡톡히 하게 될 것입니다. 결국 서해안에서 벌어지고 있는 이 숨막히는 수싸움의 승자는 이미 정해져 있다고 봐도 무방한데, 중국이 아무리 교묘하게 법망을 피해 회색지대 전략을 구사한다고 해도 한국은 그 회색지대를 붉은색 경고등이 켜지는 레드 존으로 바꿔버릴 준비를 마쳤기 때문입니다. 앞으로 우리가 취해야 할 참교육 시나리오는 명확한데요. 바로 중국이 불법 구조물을 설치하면 우리는 즉각 무인 수상정과 드론을 보내 그 주위를 24시간 빙빙 돌며 초고해상도 영상을 촬영해 전 세계에 그들의 불법 행위를 생중계하고 필요하다면 전자전 장비를 이용해 그들이 수집하는 데이터를 먹통으로 만들어버리는 소프트 킬 작전을 수행하는 것입니다. 그래도 정신을 못 차리고 덤벼든다면 앞서 언급한 비궁과 같은 정밀 타격 체계가 언제든 그들의 선박을 수장시킬 준비가 되어 있다는 것을 물리적으로 보여주어야 하며, 이것이야말로 말로만 떠드는 규탄이 아닌 힘에 의한 평화 압도적인 억제력을 보여주는 가장 확실한 방법입니다. 이것은 군사적인 승리를 넘어 대한민국이라는 국가 브랜드의 승리이자 우리 국민의 자존심을 지키는 일인데요. 우리가 만든 반도체가 들어간 위성이 감시하고 우리가 만든 배터리로 움직이는 드론이 추적하며 우리가 코딩한 AI가 제압하는 이 완벽한 기술적 독립의 서사는 한국인이 왜 위대한지를 증명하는 증거입니다. 중국이 서해를 자신들의 내해로 만들겠다는 야욕을 품는 순간 그곳은 그들의 야욕이 수장되는 거대한 무덤이 될 것이며, 한국은 더 이상 강대국의 눈치를 보는 변방이 아니라 스스로의 힘으로 바다를 지키고 세계 질서를 주도하는 글로벌 중추 국가임을 만천에 선포하게 될 것입니다. 이제 우리는 중국이 또 무엇을 할까를 걱정할 것이 아니라 우리가 중국에게 어떤 악몽을 선물해 줄까를 고민해야 할 시점이며, 한국의 방산 기술은 이미 그 답을 알고 있습니다. 서해는 5000년 역사 동안 수많은 외세의 침략을 막아낸 호국의 현장이며 21세기인 지금도 우리의 기술과 자본, 꺾이지 않는 의지로 지켜내고 있는 철옹성입니다. 저들이 회색지대 전략으로 우리의 신경을 긁으려 할 때 우리는 4차 산업혁명의 기술력으로 그들의 전략 자체를 구시대의 유물로 만들어버릴 것이며, 이것이야말로 대한민국이 보여줄 수 있는 가장 우아하고도 잔혹한 복수이자 진정한 의미의 참교육이 될 것입니다.